북원초등학교 한 선수가 농구맨의 커스텀 유니폼을 제작해 줬는데 계속 입고 다녀야죠. 그래서 더 나중에 유명해지면은 제가 회사에다가 이제 아예 제 이름을 판 농구맨 이름이 표기되어 있는 유니폼 하나 이제 마련해 달라고 좀 요청할 계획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농구맨입니다. 김천에서 제일 유명한 관광지 유적지죠. 직지사에 왔습니다. 초등대회가 이제 끝나고 초등대회 리뷰도 할 겸 머리도 식힐 겸 직지사에 왔습니다. 초등대회 리뷰하고 중고농구 연맹회장기 프리뷰하고 가기. <laughs>
<laughs>
불교입니다. 사실 제가 도 닦는 심정으로 직지사에 왔는데 경건한 마음으로 리뷰와 프리뷰 찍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뭐예요? 뭐 하고 있어요?
프리뷰, 리뷰 지금 준비하고 있었습니다. 오! 이제 뭔가 좀 절에 온 느낌이. 썸네일 딱 이걸로. 너무 너무 밀착 마크하는 거 아닌가요?
지금 기분 어때요?
조금 초췌하게 보이죠? 네. 한 이십.
극락?
아, 극, 극락을 맛보러 왔습니다.
<laughs>
쌍화차 한 그릇, 아, 한 그릇이네. 쌍화차 한 잔. 이거 뭐 과자도 주던데? 음. 일주일 동안 또 김천에서 초등대회를 취재했는데 여초부 결승부터 얘기하자면은 온양 동신이 광주 박림을 바쁘니에 물리치고 우승을 차지합니다. 대회 이 연패, 그리고 작년 협회장배 대회부터 해서 오 연속 대회 우승 위협을 또 달성합니다. 네. 엠브이피는 왼손잡이 장신 가드로 이제 기대되는 서채원 선수가 엠브이피를 수상했습니다. 네, 결승에서 또 트리플 더블 달성하면서 뭐 서채원 선수뿐만 아니라 다 잘했어요.
우승하고 세레머니 봤어요?
네, 또 머리띠를 네, 데코레이션.
아니요, 그 코트에서.
네, 아, 그거는 배 기자가 얘기해 주시고. 네, 못 봤습니다. 아, 쌍화차에서 직지사 한 잔. 네. 어, 맛이 괜찮네요. 네.
남초부는 참 진짜 역대급 명승부가 펼쳐졌는데 서울 상강과 중앙초의 결승전. 중앙초가 사실 초반 리드를 이어가서 우승까지 할 줄 알았는데 서울 상강 기세도 막판 기세도 만만치 않더라고요. 예. 결국에는 서울 상강초가 막판 기세를 계속 이어가서 역전승해서 예, 우승까지 차지하는 모습이었습니다. 예. 엠브이피는 문태영 선수 아니고요, 문태양 선수가 예. 그 원래 클럽에서 엘리트로 이제 넘어온 지 한 구 개월밖에 안 됐다 해요. 그리고 공식 대회 출전은 첫 대회라고 합니다. 첫 대회 만에 이렇게 또 좋은 성과 거두면서 엠브이피까지 차지하는 모습인데, 이 문태영 선수도 지금 육 학년인데 이제 앞으로 또 기대가 되는 선수이지 않을까. 어우, 태양을 피할 수 없는, 태양을 <laughs> 피하고 싶은데 피할 수가 없네요. 아, 아, 그렇게 그게 또 그렇게
아, 중앙초가 태양을 못 피한 거네요, 그럼. 작년에 여기서 연맹회장기가 열렸던 곳인데 올해는 통영에서 열리게 됐어요.
맞습니다. 네. 네. 하지만 통영에도 또 한국의 나폴리라고 이제 <laughs> 들어보셨나요? 네. 한국의 나폴리라고, 즉 바닷가가 아주 예, 경관이 아름답고요. 예. 자, 이번에도 뭐 네 개 종별에서 여중부부터 보면은 온양여중 협회장기와 춘계 우승팀 온양여중이 삼관왕을 달성할 수 있는지 이 여부도 궁금한데, 온양여중이 C조의 수피아 여중과 하필 또 같은 조에 예, 편성이 됐네요. 수피아 여중 연맹회장기의 또 여왕이죠.
너
사 연패에 이제 도전을 합니다. 대회 사 연패와 어, 올 시즌 삼관왕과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좀 기대가 되고요. 이 선일여중에 좀 장신 유망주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작년에 그 서울 신길초에서 월등한 기량을 또 자랑한 전하영 선수가 또 플레이를 좀 기대해 보면 좋, 좋지 않을까. 제이의 박지수라고 많은 선수들이 좀 있었잖아요. 예. 근데 이 선수는 진짜 예, 제이의 박지수라는 좀 그런 호칭을 받을 수 만한, 받을 만한 예, 기량이 있는 선수고, 예. 남중부는 크게 요약을 하자면은 협회장기대에 불참했던 용산중이 합류하게 됐고요. 하지만 협회장기대에 우승했던 화봉중이 불참한다는 아쉬운 소식. 예. 그리고 사 강권으로 분류될 수 있는 양정중까지 이번 대회 불참한다는 소식이 있네요. 팔룡중 그 준우승팀인데 빼놓으면 좀 예, 섭섭하겠죠. 예. 안남중학교도 예, 무시할 수 없고, 예. 홍대부중이 협회장기 대회 때는 뭐 학교 사정상 예, 불참했었는데 사 강권까지는 모르겠으나 팔 강 이상은 좀 가지 않을까. 그리고 용산, 용산중학교, 예. 정리를 하자면은 용산, 팔룡, 안남, 홍대부중이 되지 않을까. 쌍화차에서 직지사 한 잔. 여고부는 열세 개 팀이 어, 참가를 하는데요. A조를 빼놓고는 다 세 팀씩 예, 조 편성이 된, 가장 좀 흥미로운 조가 이제 D조라고 할 수 있겠는데, 온양여고, 수원여고, 숙명여고 이렇게 세 팀이 편성이 됐는데, 온양과 숙명은 협회장기대 결승에서 맞붙은 팀들이잖아요. 이 두 팀의 예, 맞대결도 좀 흥미로울 것 같고, 바로 리벤지 매치가 성자, 성사된 거죠. 예.
어디가 이길 것 같아요?
그래도 온양이 예, 이원정, 황현정 앞세운 온양이 좀 예, 유리하지 않나. 예. 남고부로 넘어가겠습니다. A조부터 H조까지 여덟 개 조로 편성이 됐습니다. A조부터 예, 두 팀씩 한번 뽑아보면 경복고등학교와 홍대부. B조 싸움이 또 재밌겠네요. 예. 여수 하양, 천안 쌍용, 배재, 강원 서대부. 배재와 천안 쌍용을 한번 예, 조심스레 예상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C조도 만만치가 않네요. 안양과 광주가 예, 올라가지 않을까. 예. 어우, D조도 빡세네요. 삼일과 광신을 한번. E조는 사실상 죽음의 조라고 할 수 있겠죠. 용산의 좀 상관왕을 예상, 조심스레 예상하며 용산, 양정 이 두 팀이 결선에 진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용산, 양정은 춘계 때도 결승에서 맞붙은 적이 있는데 이번에 또 같은 조에 편성이 됐네요. 그리고 F조 무룡과 희문의 결선 진출을 좀 예상해 봅니다. G조, 어, 여기도 예, 만만치 않을 것 같은 전주와 충주의 예, 결선 진출을 예상해 보고요. 마지막 H조 마산고, 부산중앙고, 명지고. 부산중앙이 조금 예, 그래도 협회장기 대회에서 좀 보여주지 않았습니까? 기세를 이어가면서 H조에서는 마산고를 꺾고 예, 결선에 진출하는 그림이 예상됩니다. 용산고, 무룡은 잘 모르겠어요. 제가 협회장기 대회 때 결승을 가, 결승을 가긴 했는데 어디로 튈지 모르는 약간 <laughs> 그런 기질도 있고, 예. 그래도 용산, 양정, 광신, 그다음에 마지막 한 팀은 예, 안양을 조심스레 뭐 이번에는 예상해 보겠습니다.
우승팀이 한중일 주니어 종합 경기 나가는데
네, 바쁜 나날을 보내지 않을까 용산이 이번 한 해는 해외 일정으로 인해. 여고부에서는 수피아를 조금 조심스레 예상해 봅니다. 이번에는 수피아가 온양의 좀 그런 강세를 뒤집고 우승하는 그림이 예, 그려지지 않나. 예. 아, 그러네요. 예. 이 온양이 참 지금 떠오르는 예, 아마추어 강팀이 되고 있습니다. 여고부에, 예, 여자부에서 김천에서 열린 협회장기 대회, 대회도 초등학교가 우승했죠. 저기 영광에서 열린 예, 협회장기 대회 온양 여중이 우승했죠. 고등학교도 뭐 온양 자매가 우승했고, 예. 굉장히 이 초중고 연계가 끈끈하다. 그리고 또 클럽에서 아산 우리은행에서 이게 선수 그런 보내는 시스템이 잘 이루어져 있는 것 같아요. 예, 선순환 구조가 잘 예, 이루어지면서 예, 그리고 연계가 좀 단단해졌, 단단해졌다. 예. 어디로 갈까요? 중학교로 한번 갈까요? 어디? 용산으로 가야 되나요? 예.
어디가 가고 싶은 데 있어요?
저는 개인적으로 좀 부산도 한번 가고, 가보, 가보고 싶고 대구도 한번, 막창이 유명하지 않습니까?
아니 지금 우승팀 엠브이피 인터뷰하러 가자는 건데. <laughs>
다찌집도 맛있고, 예. 복국도 예, 잘하는 데 있고, 예. 한국의 나폴리 통영으로 오세요.
고생했어요.
네.